있고 구십 와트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이백 와트짜리도 있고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히트가, 요거는 이제 백 와트입니다. 백 와트. 백 와트로 되어 있습니다. 백 와트로 이렇게 백 와트로 지금 돼 있죠. 오십 와트짜리가 두 개. 물이 막 떨어지죠. 지금 이렇게 보면 물이 고여가지고 물이 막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비가 왔을 때도 뭐 방수가 제대로 되고 하는 부분이고, 요거는 어 백삼십 와트짜리입니다. 이거 백삼십 와트짜리, 백삼십 와트짜리. 이게 와트가 좀, 좀 높은 거 백삼십 와트짜리고요. 요거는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이백 와트짜리입니다. 이백 와트짜리 여기 네 개 이백 와트짜리, 오십 와트짜리가 씨오비가 네 개가 있는 거죠. 색온도는 뭐 삼천오백, 칠천 케이, 뭐 육천오백 케이, 오천육백 케이, 이건 씨오비에 나오는 색상을 많이 하면 되고요. 이런 것들은 지금 굉장히 똑같지만 이, 저희가 와트수가 어, 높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것들은 뭐 팔십 와트, 뭐 구십 와트, 뭐 백삼십 와트, 뭐 백오십 와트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제품들이 그렇게 돼 있고요. 어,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, 어, 요게 우리가 제품이, 요 제품은 지금 백사십사, 백사십 와트입니다. 백사십 와트고요. 아, 요거는, 어, 어, 요것도 백사십 와트입니다. 백사십 와트요. 그리고 요 제품도 지금 제품이, 어, 백십 와트짜리예요. 백십 와트. 요거는, 어, 제품이, 어, 요것도, 어, 백십 와트 정도 되는 거죠. 그래서 백십 와트, 백이십 와트, 뭐 백사십사, 백사십 와트, 뭐 백오십 와트, 이백 와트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. 근데, 어, 엘이디는 굉장히 가격이 중요한 게 히트가 얼마만큼, 어, 히트가 얼마만큼 되느냐 그 차이에 틀립니다. 여기보다는 이거는 이백 와트지만 이 위에 더 다이 캐스팅이나 이런 게 제품에 있어서 와트는 틀리지만 낮지만 가격은 이런 것들이 더 비쌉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제품도 이백 와트지만 굉장히 아직까지는, 어, 문제없이 잘 쓰고 있는 제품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이 보시고요. 이런 다이 캐스팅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큼 잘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해서 저희 회사는 이 판매하기 전에 제품을 이렇게, 어, 옥상에, 저희 회사 옥상에 설치해서 일 년간 이렇게, 어, 테스트를 합니다. 그래서 필드 테스트에서 문제가 없을 때 저희들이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엘이디 조명이 중요한 게 와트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 히트라든가, 아, 그걸 시켜주느냐, 그 다음에 아, 방수가 얼마만큼 잘 되느냐, 아이피 육십오냐 육십육이냐에 따라서 단가가 많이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조도 데이터를 보시고 사셔야 됩니다. 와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커런트를 얼마만큼 흘리냐에 따라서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, 어, 조도의 어떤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고, 조도를 또 각도를 좀 좁게 하면 뭐 조도가 많이 나오기도 하, 하지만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다, 어, 체크를 한 다음에, 어, 구입을 해서 샀을 때 큰 문제가 없습니다.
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시고요. 저희들이 지금 중점적으로 이 알지비는 디엠엑스로도 어, 컨트롤할 수 있고요. 여기다가 이제 제로 제로 하게 되면 그냥 다이렉트로 전체가 다 아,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디엠엑스 어, 쓰리 채널이고요. 이렇게 제품들이 다 하고 렌즈는 여기에 렌즈들을 각도를 어, 쓰게 됩니다. 그래서 투광등하고 어, 엘이디에 대한 엘이디 바, 야외용 경관 조명에 대한 엘이디 바를 이렇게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.